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목요일 아침 냉천골의 아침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말씀 속에 힘 얻으십시다. 믿음으로 살아가십시다. 이런 결단을 갖고 말씀 묵상합니다. 같은 본문입니다. 어제와 같은 본문 히브리서 12장 1절과 2절 말씀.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믿음의 삶이 쉽지 않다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어제 욥을 생각하고 요셉을 생각했어요. 근데 또 남자들만 생각해보면 공평하지 않을 수 있으니까 오늘은 여인들의, 성경에 나오는 여인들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십시다. 그러면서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은 어떻게 일하셨는가? 믿음이라는 것이 내가 어떻게 하느냐, 사람이 어떻게 하느냐의 문제를 넘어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가 하는 것을 보는 눈이 열리면 그때부터 복이 됩니다. 그때부터 기쁨이 넘치게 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자체가 감사가 되고 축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가장 먼저 나오미라는 여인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어디에 나와요? 룻기서에 나오죠. 사사시대를 배경으로 합니다. 룻의 시어머니입니다. 베들레헴 사람인데 그곳에 기근이 들어서 남편이 그리고 두 아들과 함께 모압 지방으로 피난을 갔어요. 굶어 죽게 생겼으니까 먹고 살려고 이민을 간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세월이 지나면서 며느리도 얻었어요. 그러다가 문제는 남편도 죽고 또 아들 말론과 기론도 죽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오미도 홀로 되고 며느리들도 홀로 됐어요. 거기에서 여인 셋이서 어떻게 살아보려고 했는데 살 길이 없어요. 막막해요. 나오미가 생각합니다. 아유, 내가 나온 고향 땅에 가서 죽어야 되겠다. 고향으로 돌아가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며느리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들은 젊으니까 아직 기회가 있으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서 인생의 새로운 시작을 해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큰 며느리 오르바는 인사하고 가요. 그런데 룻은 끝까지 쫓아오는 겁니다. 그래서 고향으로 며느리 룻과 함께 돌아왔어요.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보라, 저 여인은 나오미가 아니냐. 그가 돌아왔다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나오미가 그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나를 나오미라고 부르지 말아라. 나는 즐거움이 아니다. 나는 마라 쓰다. 인생을 너무너무 기쁨 가운데 있지 못하고 힘들고 어려운 쓴물 가운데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슬픔 가운데 있다는 것이죠. 그러고 이제 살고 있는데 그 슬픔 가운데 기적이 일어납니다. 며느리 룻이 보아스와 결혼해서 오벳이 태어나는 것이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습니다.
나오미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기근 때문에 고향을 떠나야 했고 떠난 곳에서는 가진 것을 다 잃어버려서 다시 고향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었던 그런 비운의 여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스스로 이름조차도 나오미가 아니라 마라라고 바꿔야 할 만큼 힘들었는데 어떻게 돼요? 그가 룻이 낳은 손자를 안고 하나님 앞에 찬송과 감사를 드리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이 사건을 왜 기록하고 있을까요? 이런 거죠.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는 처지에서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것을 나타내 보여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만들지 않은 것, 우리가 기대하지 않은 것, 그래서 불만인 것, 원망일 수밖에 없는 것을 갖고서 하나님은 그것 갖고서도 일하셔서 기쁨이 되게 하시고 변화가 되게 하시고 생명이 되게 하시고 축복이 되게 하시더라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두 번째로 더 나아가 보십시다. 라합이라는 여인이 있어요. 여리고성의 기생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정탐꾼들이 그녀에게 왔을 때 라합은 그들을 살려줍니다. 왜 살려주었을까요? 물론 광야에서 들려오는 소문을 듣고 여호와에 대한 어떤 기대감, 신앙에 대한 마음이 열렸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그걸 어떻게 가질 수 있었냐는 겁니다. 라합의 처지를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예나 지금이나 라합과 같은 처지에 있는 사람은 사람들이 절대 무시합니다. 불가촉 천민 취급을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 인생은 다시 회복되기 어려운 인생이에요. 그러면 그런 사람들이 바라는 건 뭐예요? 그냥 나라를 바꾸든지 내 인생이 뒤집히든지 둘 중에 하나에서 나는 이 땅에서 살아가는 인생이 기생 인생이라면 너무 비참한데 차라리 그냥 나라가 한번 뒤집혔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 부정적으로 갖지 않겠어요? 그죠? 그런데 광야에서부터 여호와에 대한 소문이 들려오고 이스라엘 정탐꾼들이 왔을 때 그들을 숨겨주는데 이것이 그가 살아나는 길이 되는 거예요. 그 정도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더 나아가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보아스의 아버지는 살몬이고 어머니는 라합입니다. 보아스는 룻과 결혼합니다. 기가 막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래 이방인과 결혼하지 않았는데 살몬도 라합을 아내로 맞이하고 보아스도 룻을 아내로 맞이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들의 후손으로 다윗이 태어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출생의 족보에 그들의 이름이 들어갑니다. 무슨 이야기예요? 사람으로서는 못 만들어낸다는 겁니다.
아무것도 만들어낼 수 없었던 조건과 현실을 갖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니까 기적이 되고 기쁨이 되고 영광이 되도록 하셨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인데 하나님이 역사하시니까 그 인생도 역전되고 믿음의 역사가 역전되어지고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고 축복이 임하더라는 겁니다. 한 사람만 더 생각해 볼까요? 누굴까요? 예수님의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가장 말이 안 되는 인물일 수도 있어요. 성경에 나온 어떤 인물들보다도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인생 아닙니까? 자기가 만들지 않은 아이를 자기 태중에 잉태했어요. 하나님의 사자가 알려주셨지만 진짜 받아들이기도 어렵고 믿기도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마리아를 통하여 메시아가 오시고 인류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더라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이 개입하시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시니까 그런 일이 일어났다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앞에 뭐가 있다고요? 허다한 증인들이 있다고 히브리서 12장 1절에서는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 앞에 이런 허다한 증인들이 있다. 한번 봐라. 다 이해할 수 없다. 본인들은 그렇게 되리라고 생각도 못했고 그냥 살아갈 뿐이었다. 룻이 그냥 시어머니 쫓아와서 먹고 살아야 되니까 이삭 주웠는데 이삭 줍다가 밭의 주인이 되고 나오미는 그를 통하여 손주를 안게 되고 그가 다윗 왕의 선조가 되더라. 라합은 인생 사는 것이 너무 비참하고 힘들었는데 광야에서 들려오는 소식을 듣고 정탐꾼을 숨겨줬는데 그리고 자기들의 그 마음에 있는 이야기를 했는데 그게 사는 길이고 예수님의 족보에 이름이 올라가더라. 마리아는 이것도 저것도 아닌 그렇게 살았는데 성령이 그를 통하여 역사하시더라. 이해하시겠습니까? 오늘 우리의 삶이 그래요. 때로는 내 인생이 지금이 최악이라고 느껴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어려움과 고난과 풀리지 않는 문제들 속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지금 나의 삶의 정황을 도무지 받아들일 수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살아계시고요. 하나님 우리를 보고 계시고 하나님 우리 인생에 깊이 개입하여 계시고 내 인생을 빚어가시는 거예요.
마리아처럼, 라합처럼, 나오미처럼, 룻처럼, 욥처럼, 요셉처럼, 아브라함처럼 빚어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 내 인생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밝게 보여질 것이고, 하나님께서 왜 그때 그렇게 하셨는지, 왜 그때 그렇게 인도하셨는지가 분명해지는 날이 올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을 더욱 믿으십시다. 오직 믿음으로 오늘도 한 걸음 더 전진하십시다. 우리에게 주어진 특권이요, 우리에게 주어진 축복이요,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기대요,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로 복되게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목요일 아침에 히브리서 12장 1절과 2절 믿음의 허다한 증인들이 있다는 말씀을 통하여 이제 어제는 욥과 요셉을 살펴봤다면 오늘은 성경에 나온 여인들, 룻, 나오미, 라합, 예수님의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를 생각해 봤습니다. 상상도 할 수 없었고 도무지 이해할 수도 없고, 라합 같은 인생은 불가촉 천민의 대접을 받고 오늘 우리 시대에도 기생이라고 한다면 사람들이 다 무시하고 그 인생 진짜 다시 태어나는 것밖에는 다른 길이 없다고 할 수 있는데, 하나님은 그 인생에 개입하시니 그가 놀라운 믿음의 족보에 들어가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오늘도 역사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지금 말할 수 없는 탄식과 고난과 어려움 속에 있는 성도들일지라도 힘을 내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이 지금 나의 약함과 나의 부족함과 나의 어려움을 통하여서도 반드시 축복을 만들어내실 것이며 은혜 주실 것을 믿는 믿음으로 다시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축복의 인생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병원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는 하나님, 샘병원 교회 위에 가르치고 전파하고 치유하는 교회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이런 양을 찾아 위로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제자 삼아 성령 안에서 더불어 사역하며 전도하고 선교하고 구제하고 교회를 세워가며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갈 수 있도록 우리 병원교회를 숫자적으로도 성장케 하시고 재정도 하나님이 채우시며 모든 형편 가운데 함께 하시되 무엇보다 성령 충만한 교회, 은혜가 넘치는 교회, 믿음의 용사들이 넘치는 교회, 하나님의 뜻을 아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357장 주 믿는 사람 일어나.
주 믿는 사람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